글로벌 감시 시대. 세상에서 사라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김정은은 그 드문 예외다. 다른 국가 정상들과 달리 화려한 전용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는 무겁고 예측 불가능한 이동수단을 선택한다. 중무장 열차, 미끼 차량 행렬, 심지어 항구의 전기를 차단해 흔적을 지우기도 한다. 이것이 단순한 보안 조치일까? 아니면 암살에 대한 두려움일까? 그리고 그 투명성의 대가는 과연 얼마나 될까? 이 영상에서 아기 독수리는 김정은의 세계에서 가장 기묘한 보안 전략을 해독해 본다. 당신이 알던 어떤 이야기와도 다른 여정. 지금 시작한다. 극심한 빈곤 속의 호화 요트 생활. 수백만 명의 북한 주민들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닫힌 문 뒤에서 김정은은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호화 요트 위에서 왕족처럼 여유롭게 삶을 즐긴다. 이 요트는 바다 위의 이동식 저택이라 불릴 정도다. 첫 번째 요트는 프린세스 95 MY 모델로 추정되며 길이 29m, 가격은 약 700만 달러이다. 이는 고급 브랜드 LVMH 산하의 프린세스 여츠가 제작한 가장 비싼 모델 중 하나다. 내부는 매우 고급스럽고 야외 파티를 위한 넓은 갑판, 수입 월넛 목재로 만든 현대식 침실 사계, 최신형 오락 시스템이 탑재된 응접실이 있다. 최대 10명의 VIP 승객과 전문 승무원이 탈 수 있다. 주로 김정은이 자주 방문하는 원산 리조트 인근 동해안에서 포착된다. 또 다른 요트는 프린세스 98 MY 모델로 가격은 약 900만 달러에 달하며 내부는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펜디카사가 맞춤 제작했다. 내부에는 모피 소파, 대리석 식탁, 전용 영화관, 그리고 24K 금과 최고급 가죽으로 장식된 물건들이 유엔이 요트 명품 시계, 고급 차량, 수입 주류 등 사치품 수입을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가 제품은 계속해서 북한 고위층의 손에 들어간다. 비결은 정교한 밀수 시스템에 있다. 북한은 종종 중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의 중개회사를 통해 물건을 구매한 뒤 흔적을 지우고 산업용 컨테이너에 담아 화물선이나 어선을 이용해 운송한다. 일부 선박은 북한 해역에 진입할 때 위치 추적 장치를 꺼버리기도 한다. 이러한 사치품 밀수는 김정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북한의 지배 계층이 사치스러운 생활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 수단이기도 하다. 반면 일반 국민들의 삶은 참담하다. 약 100만 명이 영양실조에 시달리며 많은 지역은 여전히 정전과 식수, 약품 부족에 시달린다. 해마다 수십만 명의 아동들이 심각한 영양실조로 인해 사망 위험에 처해 있다. 요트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다. 그것은 어둠 속에 빠진 국가에서 지배층과 국민 간의 극단적인 격차를 상징하는 아이콘이다.
값비싸고 복잡한 해외 순방. 다른 국가 정상들에게 순방은 외교 사명을 수행하는 기회지만 김정은에게 있어 순방은 복잡한 군사 작전처럼 운영되는 비밀 전략이다. 이동수단, 인력, 심지어 개인 용품까지 모두 극도로 통제되어 지도자의 안전과 권위를 유지한다. 트럼프와의 싱가포르 회담, 수천억 원이 든 권력쇼. 2018년 6월, 김정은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회담을 위해 싱가포르를 방문했다. 하지만 이 역사적 외교 이벤트의 이면에는 믿기 어려울 만큼 거대한 작전이 있었다. 김정은의 방탄 마이바흐 리무진을 실은 IL-76 수송기가 먼저 출발해 호텔에 배치되었고, 싱가포르의 5성급 호텔 세인트레지스의 최상층 전체가 북한 대표단을 위해 예약되었다. 여기에는 대통령급 객실, 비밀 회담실 전용 숙소, 그리고 인터넷과 연결되지 않은 독립 네트워크가 포함되어 있었다. 게다가 전용 요리사, 주방 살균 장비, 응급 의료 시스템, 심지어 긴급 수술 키트까지 가져왔다. 정보기관이 특히 주목한 것은 김정은의 개인 이동 화장실이었다. 이는 생체 샘플 수집을 막기 위한 조치로 지도자의 건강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지역 소식통에 따르면 그의 배설물조차 국가 기밀처럼 보호된다. 러시아 방문, 60시간의 열차 이동과 드문 철도 개조. 현대 정상들과 달리 김정은은 해외 순방에 비행기를 자주 이용하지 않는다. 대신 전통적이지만 특별한 이동수단인 방탄열차를 고집한다. 2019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푸틴 대통령과 회담하기 위해 그는 1.0km 이상을 넘는 60시간의 열차 여정을 감행했다. 열차가 러시아 북한 국경에 도달했을 때 러시아 철도 인프라에 맞추기 위해 전체 선로의 폭을 조정해야 했다. 이 작업은 단 하나의 열차를 위해 수시간에 걸쳐 진행되었다. 정차 지점에서는 최고 수준의 보안 조치가 취해졌다. 주변 통신 신호는 차단되었고 CCTV는 철저히 통제되었으며 여정에 대한 모든 정보는 언론이나 제3자에게 철저히 비공개되었다. 김정은에게 있어 해외 순방은 단순한 정치적 만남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권력을 과시하고 신비로운 지도자의 이미지를 공고히 하며 전 세계 언론을 상대로 정보를 철저히 통제하는 기회이다. 철저한 보안과 비밀을 통해 존재감을 드러내는 전략인 셈이다. 이동 요새, 수백억 원짜리 방탄열차.
초고속 전용기를 타고 다니는 현대 정상들의 시대에 김정은은 시대에 뒤떨어진 듯한 교통수단, 열차를 선택했다. 하지만 이 열차는 일반 열차가 아니다. 전시에 생존하고 지휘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동 요새이다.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 특수열차의 건설 및 유지 비용은 1억 달러 약 1 400억 원을 넘을 수 있으며 연간 유지비만 해도 수천만 달러가 든다고 한다. 여기에 보안 및 물류 시스템 비용은 별도다. 3중 전략, 이동형 방어 시스템. 김정은은 열차를 혼자 타지 않는다. 그의 열차 이동은 하나의 군사 작전처럼 조직된다. 단일 열차가 아니라 항상 3개의 열차가 전략적 대형으로 동시에 움직인다. 첫 번째 열차는 사전 탐색 열차로 몇 시간 혹은 반나절 먼저 출발한다. 이 열차는 전 구간의 선로를 점검하고 폭발물 감지, 교량과 터널의 안전을 확인하며 신호 시스템 점검까지 담당한다. 전체 여정의 첫 번째 방어선이다. 두 번째 열차는 본 열차, 김정은이 탑승한 열차이다. 약 21량으로 구성되며 두꺼운 방탄으로 보호되고 방탄 유리창, 회의실, 숙소, 전용 주방, 긴급 의료실이 갖추어져 있다. 모든 통신은 외부 네트워크와 연결되지 않은 내부 보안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진다. 마지막은 후방 열차로 특수부대원 전자교란 장비, 필요시 긴급 탈출용 헬기까지 실려 있다. 최후의 열차이지만 전체 경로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있어 핵심적 역할을 한다. 내부는 철로 위의 특급 호텔, 외관은 단단하고 폐쇄적인 반면 내부는 고급 VIP 전용 공간처럼 설계되어 있다. 밝은 색상의 가죽 좌석, 고급 월넛나무로 만든 식탁, 대형 스크린 TV와 고성능 사운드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다. 기내 식사는 5성급 호텔 못지않다. 전용 셰프가 준비하는 북한 전통 요리부터 중국식, 프랑스식 요리까지 제공된다. 일부 여행에서는 김정은이 열차 안에서 직접 라이브 음악 공연을 요청했다는 이야기도 있다. 한 정보원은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열차가 아니다. 중앙 사무실이자 관저이며 절대 권력의 이동식 상징이다. 단 한 사람만을 위한 비밀 열차역. 북한 전역에는 김정은만을 위해 만들어진 20개 이상의 전용 열차역이 존재한다. 이들 역은 전략적 위치에 있으며 일부는 산속 깊숙한 곳에 자리해 위성 감시로부터 은폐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열차가 접근하면 인근 지역은 전면 차단되며 통신 신호는 차단되고 외부 감시를 피하기 위해 전력 공급도 일시적으로 끊긴다. 왜 비행기를 안 탈까?
고전적이지만 최고의 안전수단. 열차는 김정은에게 외국의 방공망 회피, 항공경로 신고 불필요, 레이더 감시 피함 등의 이점을 제공한다. 특히 북한의 철도는 험준한 산악 지형을 가로지르기 때문에 은폐와 통제가 쉬우며 비상시 신속 대응이 가능하다. 북한 국민들이 하루 몇 달러로 살아가고 전기와 물, 식량조차 부족한 현실 속에서도 이 방탄 열차는 매년 수백 개 병원과 학교를 지을 수 있을 만큼의 예산을 쓰며 운영되고 있다. 국가 정책의 우선순위와 계층 간의 격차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상징이라 할 수 있다. 제재를 넘는 초호화 차량. 국제사회가 대북 제재를 강화하고 사치품 수입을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여전히 메르세데스 메이바크 S600 풀만갈 옆에 당당히 등장한다. 이 차량은 권력층 전용으로 설계된 모델로 가격은 약 200만 달러에 달한다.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군사 기준에 따라 방탄 처리된 이동형 벙커이다. 두께 10cc의 방탄 유리, 총탄을 맞고도 달릴 수 있는 타이어, 화학무기 방지용 공기 정화 시스템, 냉장고, 마사지 좌석, 암호화된 위성통신 시스템이 장착된 내부 공간, 진정한 바퀴 달린 요새라 할 수 있다. 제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은 중국, 싱가포르, 심지어 일부 아프리카 국가에 위치한 중개 네트워크를 통해 북한에 유입되었다. 이런 국가들에서는 무역 명목으로 제재를 우회하기 쉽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차량은 절대 단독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김정은이 등장할 때마다 10대에서 30대에 이르는 호위 차량 행렬이 함께 움직인다. 지뢰 탐지 차량, 의료 차량, 암호통신 차량, 진짜와 똑같이 생긴 미끼 차량, 그리고 차량 양옆을 달리는 보디가드까지 등장한다. 검은 정장을 입고 뛰는 경호원들은 단순한 연출이 아니다. 이들은 살아있는 방어막이다. 그들은 철저한 기준으로 선발되며 김정은과 같은 키, 전투기 조종사급 시력, 3대에 걸쳐 흠잡을 데 없는 가계를 가진 인물들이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호위 차량 행렬과 경호원들이 단지 경호 목적만이 아니라 위세를 과시하기 위한 상징적 존재라고 본다. 절대 권력, 철저한 통제, 그리고 그 누구도 가까이 갈 수 없는 지도자의 이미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는 수단이다. 거대한 지하 네트워크. 지상은 김정은이 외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공간이라면 지하 세계는 진정한 권력이 숨겨진 장소다. 미국과 한국의 추정에 따르면 북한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지하 시설 네트워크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으며 비밀 지하 시설만 약 8, 0개에 달한다. 이들 지하 시설은 단순한 대피소가 아니다. 군사기지, 무기 운송 터널, 지하역, 지도부 전용 탈출로, 그리고 방탄 열차가 통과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까지 포함되어 있다. 일부 시설은 깊은 산속에 위치하며 공기 정화 시스템, 자체 전력 공급, 내부 통신망, 심지어 김정은의 개인 공간도 갖추고 있다. 특히 남한과 가까운 접경 지역에는 최소 80개의 전략적 터널이 존재하는데 이는 전쟁 발생 시 기습 침투 혹은 긴급 철수를 위한 대비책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미사일 실험 혹은 핵탄두 저장용으로 추정되는 사일로 형태의 지하 격납고도 존재하며 암호 신호가 있을 때만 개방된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일부 서방 분석가들은 지하에 잠수함 접안 시설까지 존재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이로 인해 김정은의 이동 경로가 아무리 정밀하게 감시되어도 종종 레이더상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일이 발생한다고 본다. 이러한 지하 은신 전략은 김정은의 창의물이 아니다. 이는 그의 할아버지인 김일성 시대 한국전쟁 이후 핵무기에 대한 공포 속에서 시작되었다. 재래식 무기로는 핵 공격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한 평양은 병력과 지도부를 보존하기 위해 지하 방어 체계를 구축하기 시작한 것이다. 오늘날 김정은은 그 철학을 계승했을 뿐 아니라 전국을 거대한 지하 미로로 만들 정도로 전면 업그레이드했다. 그 어디서도 권력이 완벽히 숨을 수 있는 시스템을 완성한 셈이다. 북한 주민들이 부족한 자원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그 거대한 지하 세계는 조용히 작동하고 있다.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닌 단 한 사람을 위한 방어막으로. 교란 전술. 전 세계 시야에서 김정은이 사라질 때 김정은은 항상 비행기를 이용하지는 않지만 가끔 비행을 할 때마다 국제정보기관들은 전례 없는 추적 작전에 돌입한다. 그의 모든 여정은 치밀하게 연출된 연극처럼 진행되며 그가 어디에 있는지, 심지어 진짜인지조차 누구도 확신할 수 없다. 하늘을 무대로 한 환상 연출. 2018년 북미 정상회담 당시 북한은 정교한 교란 작전을 펼쳤다. 같은 시간에 평양에서 세 대의 항공기가 이륙했지만 실제 김정은이 탄 비행기는 단 한 대뿐이었다. 일류신 162M 한 대는 공식 전용기로 보였고 1176 한 대는 의전 차량을 실었으며 나머지 한 대는 가짜 항로와 유도 신호를 내보냈다. 결국 한국, 일본, 미국 위성까지 포함한 동북아의 감시 레이더 시스템은 혼란에 빠졌고 정상의 위치를 마지막 순간까지 확인할 수 없었다. 김정은이 동시에 여러 곳에? 김정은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는 그의 등장 시점과 장소가 시간적으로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이를 두고 일부 소식통은 위험한 상황이나 정보 교란이 필요할 때 김정은이 대역 배우를 사용한다고 의심하고 있다. 이 대역들은 철저하게 선발되며 외모, 헤어스타일, 체형, 심지어 표정까지 김정은과 똑같아야 한다. 그들은 걷는 방식, 악수, 웃음, 연설 방식까지 훈련을 받으며 누구도 의심하지 않게 한다. 실제로 국제 언론에서는 김정은이 불과 몇 시간 간격으로 서로 다른 장소에 등장한 사진이 퍼진 적이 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이동 속도에 진짜는 누구인가 라는 의문이 정보 전문가들을 괴롭혔다. 유령처럼 숨는 기술, 흔적은 철저히 지운다. 김정은이 가장 파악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거처를 끊임없이 바꾼다는 점이다. 오늘은 원산의 해변 별장에서 며칠 뒤엔 산속의 지하시설에 그리고 다시 평양으로 이동하는 동안 아무도 그의 동선을 파악하지 못한다. 심지어 북한 고위 관리들조차 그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되는 건 그가 이미 떠난 뒤라고 한다. 이 전략은 단지 신변 보호용이 아니다. 그것은 북한이 오랜 세월 동안 유지해온 능동적 은폐 전략의 일환이며 핵심은 지도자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게 만들고 필요할 때만 나타나며 완전히 예측 불가능한 존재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변신하는 지도자는 국제사회 전체를 긴장하게 만든다. 누구도 그가 진짜인지 아니면 단지 혼선을 위한 그림자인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이다. 치러야 할 대가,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온 나라가 짊어진 무게. 김정은의 절대적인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북한은 최고 지도자를 보호하는 일을 국가 차원의 종합작전으로 전환시켰다. 이 시스템은 복잡하고 대규모일 뿐 아니라 엄청난 비용을 소모한다. 해마다 수억 달러가 투입되지만 그 목적은 국가 발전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을 보이지 않게 손에 닿지 않게 만드는 데 있다. 국제정보기관들의 여러 보고서에 따르면 김정은 개인을 위한 보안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데 드는 연간 비용은 약 3억에서 5억 달러로 추정된다. 이는 북한의 의료 교육 예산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이며 국가 전체의 공공투자 총액을 능가하는 경우도 있다. 그중 많은 금액은 세대의 방탄 열차를 상시 대기시키는 데 쓰이며 여기에 따라붙는 물류팀, 연료, 정비 엔지니어, 전담 보안 인력까지 포함된다. 전국에 흩어진 20여 개의 비밀 열차역은 각각이 소규모 군사기지처럼 운영되며 막대한 자원을 지속적으로 소비한다. 방탄 차량.
특히 특별 사양의 마이바흐 풀만을 비롯한 수십 대의 미끼 차량, 의료 차량, 정보통신 차량, 엘리트 경호 차량 등 전체 차량 행렬의 가치는 1.0만 달러 이상이며 유지비는 별도다. 호화 요트들도 경비 예산의 일부로 작동되며 각 선박은 연간 최소 50만 달러 이상의 운용 및 유지 비용이 소요된다. 이와 병행하여 특수부대 수준의 훈련을 받은 수천 명의 경호원이 24시간 교대 근무하며 비상 상황에 항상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심지어 김정은의 식사조차 이 예산 체계에서 제외되지 않는다. 일본산 고베 소고기, 이란산 캐비어, 프랑스산 치즈, 한국산 최고급 인삼 등 최고급 식재료들이 불법 사치품 밀수망을 통해 그의 식탁에 꾸준히 오른다는 정보가 있다. 또한 그의 거처, 건강 상태, 사적인 활동에 관한 정보가 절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내부 감시 및 통제 시스템도 함께 구축되어 있다. 이 시스템 역시 실제 군사작전 못지않은 비용이 투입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 사이 나라 전체는 어둠 속에 잠겨 있다. 100만 명 이상의 북한 주민들이 여전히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 5세 미만 아동의 절반 가까이가 만성 영양실조 상태이며 의료 시스템은 약, 의사, 심지어 기계 가동을 위한 전기조차 부족하다. 특히 겨울에는 광범위한 정전이 지속되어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가정도 많다. 이것은 두 개의 전혀 다른 세계다. 한쪽은 완전한 편의와 보안을 갖춘 최고급 생활, 다른 한쪽은 생존의 기준조차 충족되지 않는 수백만 명의 삶. 격차가 위험이 되는 순간 많은 전문가들은 지도부와 국민 사이에 극심한 격차가 체제 내부의 잠재적 위험을 낳고 있다고 지적한다. 군 내부, 관료층 또는 경호 시스템을 직접 운영하는 인물들 사이에서 생기는 작은 균열들은 시간이 지나며 도미노처럼 퍼질 수 있다는 것이다. 북한은 선전과 감시를 통해 국민을 통제하고 있지만 역사 속 사례들이 말해주듯 권력과 삶의 간극이 임계점을 넘는 순간 무너지지 않을 체제란 존재하지 않는다. 수백만 명의 빚, 식사, 치료받을 권리, 그리고 희망이 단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희생된다면 그것은 과연 지도력인가? 아니면 민족 전체의 희생으로 얻어진 삶일 뿐인가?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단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수억 달러를 매년 쓰는 가난한 나라에 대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비밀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아기 독수리 채널을 구독하고 다음 탐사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저희는 매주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진짜 이야기, 정치의 어두운 이면부터 전 세계 미스터리까지를 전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언제나 여러분을 생각하게 만드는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